예년보다 빨리 찾아온 찜통더위에 시원한 물놀이장 찾는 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남동구는 오랜 시간 방치됐던 유휴 공간을 가족형 물놀이 시설로 새롭게 조성했는데요. 벌써 칠월 말까지 주말 예약이 꽉 찰 정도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지영 기자입니다.
튜브에 몸을 맡긴 채 유수풀 위를 둥둥 떠다닙니다. 아이들은 신이 나 물장구를 치고 어른들도 오랜만에 물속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즐깁니다. 한쪽에선 시원한 물줄기가 분수처럼 뿜어져 나오고 아이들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물놀이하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 현재 인천 남동구의 기온은 삼십사 도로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상태인데요. 이곳은 물놀이로 무더위를 식히려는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전소율이랑 놀았는데요. 상어 게임을 했는데요. 너무 재밌었어요.
아이들이 즐겁게 놀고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 무더운 여름 시원하게 났으면 좋겠습니다.
남동구 호구포역 인근 논현포대 근린공원에 남동 물빛놀이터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과거 유수지로 사용되다 방치됐던 공간이 가족형 물놀이장으로 탈바꿈한 겁니다. 이곳엔 유아 전용 시설을 비롯해 일 미터 깊이의 성인용 수영장, 유수풀까지 총 세 개의 물놀이 공간이 조성돼 있습니다. 경제적인 이용료도 장점입니다. 일 인당 입장료 오천 원에 구명조끼와 파라솔까지 무료로 대여할 수 있고 남동구민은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가격도 그렇고 이용하는 것도 그렇고 시설도 무료가 많아서 굉장히 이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른바 작은 워터파크급 대형 물놀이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가 칠월 삼일 임시 개장 이후로 지난 주말까지 이천사백여 명이 이용을 하셨고요. 토요일에는 팔백여 명, 그다음에 일요일에는 좀 수용 인원을 초과하셔서 천 명.
현재는 칠월 말까지 주말 예약이 모두 마감됐고 팔월 예약은 칠월 말부터 접수가 가능합니다. 남동구는 이용자 편의를 위해 물놀이장 주변에 그늘막을 추가로 설치하는 등 시설 보강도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지영입니다.